안녕하십니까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이희문 성형외과 티비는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다양한 눈성형 사례들을 재밌게 심도 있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저에게 오늘 상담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쌍꺼풀이 두껍다, 어, 그래서 부자연스럽다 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는데요. 제가 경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껍다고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두꺼우니까 두껍다고 하시겠죠. 그렇지만 특히 이 부분, 눈 앞쪽이 두꺼우면 본인이 두껍다고 더 느끼게 됩니다. 바깥쪽이 두꺼우면 그래도 문제가 안 되는데 앞쪽에 얇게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넓어질 때 대개는 자연스럽게 느낍니다. 심지어는 전혀 두껍지 않은데 쌍꺼풀이 두껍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왜 두껍냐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들어보면서 안쪽이 깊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. 절개선 높이는 사실 큰 관련이 없고 문제는 눈을 떴을 때 정면에서 봤을 때 어떠냐가 문제입니다. 근데 이분은 지금 눈 앞쪽이 특히 두껍거든요. 바깥쪽보다 앞쪽이 두꺼우면 무조건 두껍다고 생각을 하십니다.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수술한 다음에 보면 이렇게 비록 화장을 했지만 눈 앞쪽부터 얇게, 이 부분이 얇게 시작합니다. 이렇게 교정한 사례를 보셨는데요. 자, 아웃풀도 두꺼운 쌍꺼풀, 이렇게 아웃풀도 두꺼운 쌍꺼풀은 눈 앞쪽부터 얇게 교정하는 건 좀 특별한 기술이 필요합니다. 아, 그렇지만 눈 앞쪽이 두꺼우면, 이 부분이 두꺼우면 이 부분은 어떻게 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두꺼운데 이거, 이 부분을 교치는 게 어렵거든요. 여기만 얇게 하고 여기는 두꺼우면 더 부자연스럽게 보이겠죠. 그래서 눈 앞쪽을 얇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어, 그런데 그 어떤 그 시청자분이 저한테 질문을 주셨는데, 아웃폴드 쌍꺼풀이 자연스럽고 예쁜데 왜 원장님은 그게 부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냐라는 질문을 아, 주셨는데요. 아, 제가 간단하게 답변을 드렸습니다만 다시 말씀드리면, 답변을 다시 드리면, 아, 보기 나름입니다. 사람의 얼굴은 자기가 봐서 자연스러우면 좋은 거고 부자연스러우면 좀 그런 겁니다. 그만큼 그 주관적인 부분이 있다. 어, 외국 배우들 중에 아웃폴드 쌍꺼풀 예쁜 분들 되게 많습니다. 근데 어, 한국 사람의 경우 보편적으로 그렇다. 또 하나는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 두꺼운 쌍꺼풀이 된 경우, 그리고 특히 본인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경우에 한해서, 어, 그렇다는 말씀을, 어, 드릴까 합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